으, 추워. 뭐가 이렇게 춥지? 오늘 너무 추운데? 좋은 아침이야, 히마리. 지금 눈 내려. 에? 눈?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추웠구나. 대박! 마당에도 눈 엄청 쌓였네. 어이? 어라?
눈사람을 만들자. 엄청 큰 사이즈로. 깜짝 놀라버릴 정도로 엄청 큰 눈사람을.
오, 대박이에요, 언니.
그, 뭐야, 이 거대한 눈사람은?
저리 가, 엄마.
가긴 어딜 가?
너 그냥 알겠다고 해주세요. 안나도 조용히 가줬잖아.
절대 안 돼. 이건 해도 해도 너무 크잖아. 아무리 그래도 이 사이즈는 좀 아니지. 그보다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만에 그렇게 큰 눈사람을 만들 수 있었던 거야? 대체 언제부터 눈사람을 만들었던 건데?
언니는 제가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을 때부터 이미 만들고 있었어요.
네가 화장실을 몇 시에 갔는데?
어, 아침 세 시요.
설마 스모모 너?
맞아. 스모모는 밤을 새웠어. 밤새 눈사람을 만들었지. 오랜만에 밤새니까 힘드네.
자, 잠도 안 자고? 자세히 보니까 눈이 엄청 충혈됐네. 내가 못 살아 정말. 자! 당장 가서 자!
완성하고 잘게.
안 돼! 안 자면 더 이상 눈사람 못 만들 줄 알아? 자고 일어나서 또 만들면 돼.
힝. 그럼 엄마, 눈사람이 안 망가지게 지켜주세요.
걱정 마. 이렇게 큰 눈사람을 대체 누가 망가뜨리려고 하겠니?
약속이다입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으니까 얼른 자.
제가 보고 있을게요, 언니.
내 이름은 히마리, 서른두 살 전업주부다. 저 나이에 눈이 내리면 즐거운 마음은 이해하지만 잠까지 안 자가면서 눈사람을 만들고 있었을 줄이야. 심지어 뭐가 이렇게 큰지. 정말 스모모는 어디로 튈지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래도 이렇게 큰 눈사람을 만드는 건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근성 하나는 인정해줘야지. 으, 추워. 유주, 슬슬 점심 먹자. 스모모는 아직 자고 있나 보네.
와,
왜 그래, 유즈?
어, 엄마, 아빠, 이리 와보세요.
어? 무슨 일인데? 어, 스모모의 눈사람이... 에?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저 차가 치고 지나갔어요.
차가? 유즈가 가리킨 방향을 보자 거기엔 한 대의 차가 있었다.
좋아, 제대로 박살냈다.
<laughs> 너무 통쾌해.
당신들 뭐 하는 거야?
뭐 하기는 맨날 지나가는 지름길에 누가 눈사람을 만들어 놔서 박살 내버렸는데?
보면 모르겠어?
무슨 소리야? 여긴 우리 집 마당이라고. 그리고 저 눈사람은 내 딸이 열심히 만들어 놓은 눈사람이었다고.
뭐래? 지구는 모두의 것이잖아.
공공장소에 저렇게 큰 눈사람을 만들어 놓는 쪽이 상식이 없는 거지. 안 그래?
내 말이 이게 바로 빌런이라는 건가?
빌런은 당신들이겠지. 공공장소 같은 소리 좋아하네. 여긴 우리가 산 토지라서 우리 소유라고.
뭐야, 독점하겠다 이거냐?
진짜 이기적이다. 유치원에서 혼자 독차지하면 안 된다는 거 안 배웠어?
이 사람들이 정말? 너희 혹시 유치원밖에 안 나왔어?
뭐? 유치원?
유치원 졸업하고 초등학교 안 갔냐고. 초등학교 들어가면 배울 텐데 남의 땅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이야. 아니, 이건 유치원에서도 배우지 않나? 하하, 그럼 혹시 유치원조차 안 나온 건가? 그런 거라면 이해가 되네.
야, 지금 우리 놀리는 거냐?
딱 보니까 맞네.
놀리는 거 맞아. 놀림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짓을 하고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아빠 말이 맞아요.
이것들이 너희는 절대 가만 안 둬. 앞으로도 이 마당은 계속 쓸 줄 알아.
다시 눈사람 만들어놔도 또 박살 내줄게.
가자.
응.
어? 거기 안 서? 스모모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
그러게요.
어,
어, 스모모.
왜 눈사람이 없어졌냐입니까?
제, 죄송해요, 언니. 제가 보고 있겠다고 해놓고 결국 못 지켰어요.
미안해, 스모모. 갑자기 어떤 차가 오더니 눈사람을 치고 가버렸어.
괜찮다입니다. 다시 만들면 되지.
저도 도울게요, 언니.
엄마도 더 크게 만들어보자.
근데 이래봤자 또 망가뜨려 버릴 수도 있잖아. 또 온다고 했으니까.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로부터 이 눈사람을 지켜낼 수 있을까? 완성!
오, 스모모가 혼자서 만들었던 것보다 더 크다입니다.
대박이네요.
이제 그 사람들이 못 망가뜨리게 할 방법을 생각해야 할 텐데.
영차, 영차.
어? 어라? 이오리, 뭐 하고 있어? 으, 으아! 이런 건 또 언제 생겼대?
눈사람을 만드는 데에 집중하느라 전혀 몰랐어요.
짜잔! 눈으로 벽을 만들어봤어. 이제 눈사람이 차 때문에 망가질 일은 없어.
오, 대단해요, 아빠.
이오리, 다 좋긴 한데 눈으로 만든 벽도 차로 치면 똑같이 무너지지 않을까? 아, 그건 괜찮아. 그것까지 다 생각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 생각해놨다고? 음, 하여튼 절대 무너질 일 없으니까 걱정 마. 그래? 이오리가 절대 무너질 일이 없다고 했으니 걱정 안 해도 되겠지. 그래도 벽이라고는 하지만 눈으로 만든 벽이잖아. 차로 들이받으면 바로 무너질 것 같은데. 아, 역시 불안해. 그리고 다음 날.
역시 멋지네, 눈상남자.
뭐야 그게?
이 녀석의 이름, 눈상남자. 성이 눈이고 이름이 상남자지. 그냥 상남자라고 불러도 돼.
상남자? 별로 어울리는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이다. 오늘은 그 사람들 안 오는 모양이네. 어, 어라? 차 엔진 소리가 나는데?
어, 엄마, 어제 그 사람들 차가 또 왔어요.
뭐, 뭐라고?
또 왔냐입니까?
그래도 괜찮겠죠? 아빠가 만들어주신 눈으로 된 벽이 있으니까요.
음, 아빠가 만든 눈벽은 그 녀석들한테 지지 않아.
그러면 다행이긴 한데 정말 괜찮으려나?
엄마, 아빠를 믿자입니다. 이 자식들이 또 이상한 걸 만들어놨네. 저 눈벽까지 싹 다 부숴버려야지.
안쪽에는 또 눈사람이 있는 모양인데? 저것도 같이 부숴버리자. 저 건방진 가족들이 충격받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기대되는데?
그러게. <laughs> 좋았어. 박살 내주마. 불악셀.
가자!
어, 안 돼. 저 속도로 달려오면 백 퍼센트 무너질 거야.
우와!
대박, 대박이에요. 역시 아빠예요.
에? 마, 말도 안 돼. 차가 찌그러졌잖아. 어, 어떻게 된 일이지? 차가 왜... 에? 어라? 눈벽 안쪽에 회색으로 된 뭔가가 보이는데? 아, 저건 콘크리트야. 코, 콘크리트? 음, 콘크리트 벽을 눈으로 덮어놨단 거야. 그렇게 하면 눈으로 쌓아놓은 벽이라고 착각해서 그대로 들이받을지도 모르겠다 싶어서. 저런 놈들은 호되게 한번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거든. 그래서 그렇게 한 거야. 대박이다. 그런 걸 만들어놨었다니. 근데 우리는 왜 그걸 아무도 몰랐지? <laughs> 다들 눈사람 만드느라 엄청 집중해서 그랬겠지. 모를 만도 해.
이, 이 자식들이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차 다 망가졌잖아.
그걸 왜 우리한테 따져? 허락도 없이 우리 집 마당 벽에 들이받고 망가진 건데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어.
아빠 말이 맞아요.
그, 경찰, 경찰 부른다!
그래, 너희 싹 다 콩밥 한번 먹어봐.
부르고 싶으면 부르시던가요.
우리는 진심이라고!
어, 지름길로 가고 싶어서 히마리 씨네 마당을 지나가려다가 히마리 씨네 마당에 있는 벽에 들이받아서 차가 망가졌다는 거죠.
그래, 바로 그거야!
이 자식들이 우리를 엿먹이기 위해 일부러 콘크리트 벽을 쌓아 올린 거라니까.
정말인가요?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이, 이 자식 지금 거짓말하는 거야!
어느 쪽이든 잘못한 건 당신들이야.
뭐? 대체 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우리는 피해자야. 누가 봐도 우리가 피해자잖아, 지금. 이렇게 차도 망가졌는데 똑바로 좀 보란 말이야, 이 못생긴 년아!
어, 저기 그쯤 하시죠? 빠직. 야, 얼굴도 못생겼으면서 일도 제대로 못하는 건 대체 무슨 경우냐? 똑바로 안 할래? 빠직, 빠직, 빠직. 마키씨, 지, 진정, 진정하세요.
괜찮아, 사토루. 난 아무렇지도 않아. 자, 그럼 일 좀 해볼까? 눈사람을 만들자.
뭐 하는 거야?
사람을 묻어서 둘 다 묻어버리자. 제대로 괴롭혀주자.
어, 하지마! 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안 들려. 범죄자들이 하는 말 따위는 눈사람을 만들자. 더러운 눈사람을.
꾸!
마키 씨, 뭐 하세요?
보면 몰라? 사람을 뼈대로 해서 눈사람 만들고 있잖아. 전에 쿠로가네 경찰서에 아사미 스승님이 가르쳐 주셨거든. 사람을 뼈대로 해서 눈사람을 만들면 아주 훌륭한 눈사람이 만들어진다고 말이야.
안 되죠. 아사미 씨를 스승님으로 삼으면 절대 안 돼요. 그 사람은 매우 위험한 사람이라고요.
그거 아사미 스승님께 전해드려도 돼?
그, 그러지 마세요. 따, 딱히 아사미 씨한테 맞아 죽을까봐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라고.
무서운가 보네요.
겁먹었군. 있잖아, 엄마.
왜, 스모모?
스모모의 장래 희망이 정해졌어. 경찰이야.
왜?
이 녀석을 보고 경찰은 무슨 짓을 해도 상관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거든. 스모모도 나중에 커서 마음대로 하면서 살고 싶어.
스모모, 이건 올바른 경찰의 모습이 아니야. 절대로 따라해선 안 되는 거라고.
그럼 왜 이 녀석은 괜찮은 거지?
경찰이 아닌 건 아닐까? 아니, 경찰은 맞긴 한 것 같은데. 일단 스모모, 유즈, 너희는 이거 보지 마.
싫어, 보고 싶다입니다.
저도 인생 공부 삼아 보고 싶어요.
안 돼! 애들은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야.
으차, 으차,
으차. 꾸아! 일단 이대로 경찰서까지 굴리면서 가자. 혼자서 둘 다 굴리는 건 좀 힘드니까 하나씩 맞자고.
어, 아니, 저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요. 소이치로 씨한테 혼날 게 뻔하잖아요.
여보세요? 아사미 스승님? 아까 사토루가 아사미 스승님에게...
으아, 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할게요. 하겠다고요. 경찰이 경찰을 협박하는군.
정말 경찰은 뭘 해도 상관없나 봐요.
으아, 듣지 마. 듣는 것도 금지. 며칠 후.
엄마, 여긴 자수하러 온 거야?
누가 들으면 오해할라. 엄마는 죄를 저지른 적이 없어. 사토루랑 마키 씨한테 며칠 전 일에 대해 감사 인사를 하러 온 거야.
그랬군요. 어? 엄마, 저것 좀 보세요.
어? 눈사람?
거대하군.
우와!
누가 좀 살려줘.
추워.
이 사람들 여기에 있었구나.
꽤 훌륭한 장식물이지.
아, 소이치로 서장님.
이 자식들 덕에 사이다 마을의 범죄 건수가 많이 줄었어.
그, 그랬군요. 아, 맞다. 저희 안 그래도 이 일로 사토루랑 마키 씨한테 감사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요.
아, 둘 다 저쪽에 있어.
저쪽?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뭐야? 눈사람이 두 개 더 있네? 응? 왜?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그건 제가 알 말이죠. 그러게 제가 그러지 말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우와.
이 녀석들한테도 벌 좀 주고 있어. 경찰이 그러면 안 되는 거였으니까.
그랬군요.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해두실 건데요?
범죄 건수가 많이 줄어서 당분간 좀 두려고.
아하.
뭔가 좀 그렇군.
어른들의 사정이라는 거겠죠. 어? 언니, 이쪽에도 눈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많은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 거군. 역시 스모모도 경찰이 되고 싶어.
스모모, 경찰이 하는 일은 눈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야. 다음에 쿠로가네 경찰서랑 사이다 경찰서 외의 경찰서로 가서 제대로 다시 배우자. 이렇게 그 둘은 눈사람이 되었고 사건은 일단락되었다. 그런 일까지 당해놓고 또 우리 집 마당을 지나가려고 하지는 않겠지. 근데 당신은 참 대단해. 정말 한 가족의 든든한 가장 같다니까. 나 혼자였으면 눈사람을 다시 만들어놔도 또 같은 일을 당해서 스모모를 슬프게 만들었을 거야.
당신도 참 대단하지. 바로 또 하나 만들자고 도와주러 갔으니까. 유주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바로 도와줄 수 있다는 게 참 멋졌어. 스모모도 바로 기웃는 게 대견했고. 결국 그 눈사람은 나 혼자 힘으로 지켜낸 게 아니야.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가족끼리 힘을 합쳐서 헤쳐나갔으면 좋겠다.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우와!
이쪽으로 눈덩이가 굴러오고 있잖아.
언니가 크게 만들고 싶다고 해서 위에 있는 얼굴 부분을 건드렸다가 이렇게 됐어요.
어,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우와! 말도 안 돼.
가족끼리 힘을 합쳐 극복해 나가자고.
장난해? 어쩔 거야, 이거? <laughs>